예비역 마크가 개구리 닮았나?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건 마크가 아니라 복장에서 유래됐죠. 군인들이 입고 있는 전투복을 말합니다. 요즘은 현역 군인들이 얼룩 무늬를 입고 다니지만 예비군 창설 초창기에는 현역 군인들은 그냥 국방색 복장을 입고 제대 군인들과 예비군들은 얼룩 무늬 복장을 입었었죠. 그 얼룩 무늬가 마치 개구리 그 개구리 등의 무늬와 흡사해서 그렇게 불렀죠. 예비군 훈련 때에 포복 훈련할 때에는 마치 그 모습이 그 개구리와 흡사하죠. 그래서 개구리 복장 캐북101님의 답변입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